퀸야누스의 우주전쟁 제사 편 화성에 기지를 구축하는 안드로메다 에일리언.
달의 외곽 지역에 있던 천문대와 통신기지를 처음 공격한 에일리언들은 그들의 탐사선과 운송선을 이용해 달의 표면에 착륙한 후 그들이 가져온 기기를 이용해서 침공한 달 지역을 사전에 계획된 방법으로 측정과 체크 및 촬영 후 가져온 크고 작은 다양한 캡슐에 공격한 기지 내 인간들이 사용했던 것으로 보이는 생필품부터 쓰레기까지 닥치는 대로 그들의 캡슐들에 싹 다 담아서 구축한 모선으로 계속해서 옮겼으며, 그래서 달에 착륙한 에일리언들과 탐사선이 무사히 모선으로 귀환할 때까지 침공한 달 지역 상공에서는 인류가 이들의 동향을 알아차릴 수 없도록 강력한 에너지를 뿜어내며 전자파 폭풍을 만들어 인공위성, 우주정거장, 군사기지의 레이더와 통신망을 교란시키고 있었다. 그리고 에일리언들이 모두 떠난 후 뒤늦게 도착한 루나폴리스 센터 경찰들과 유엔군 사령부 군인들이 피해 지역에 도착해서 현장을 촬영하고 침공한 에일리언의 흔적이 남아있는지 샅샅이 수색 후 철수하였다. 다행인 것은 이번 침공에 달에 거주하는 주민의 피해는 없었지만 두 곳 기지가 파괴되어 불타 없어질 때까지 루나폴리스와 유엔군에서 사전에 파악하지 못한 것은 정말 큰 문제였다. 그리고 돌아온 경찰과 군 관계자들은 비상회의에 돌입하였고 회의 결과 에일리언들이 달 주민을 공격하지 않았고 사람이 살고 있는 거주지를 공격하지 않은 것으로 보아 에일리언들이 상당히 조심스럽게 행동하는 것으로 판단되었는데, 그 이유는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는 달이나 지구의 모든 것, 그러니까 자연환경, 과학 수준, 군사력 등 다방면에 걸쳐서 아직 많은 부분을 파악하지 못한 것으로 인류는 생각하였다. 그래서 에일리언의 첫 번째 달 침공 소식을 듣게 된 지구에서도 발칵 뒤집어졌으며 침공한 에일리언에 대비한 전세계 정상들 유엔회의가 소집되어 에일리언 첫 침공과 추가 도발의 심각성에 대한 대비책을 세우는데 모든 나라의 지도자들이 상호 협조를 하기로 의견을 모았고, 유에프오가 루나포스트 달 남극기지에 출몰한 후 현재까지 어떠한 것도 알아내지 못한 것에 대한 걱정과 침공한 에일리언들로부터 어떠한 메시지도 받지 못한 것에 대한 두려움이 커져가고 있었다. 그러다 보니 일부 국가에서는 과격한 종말론자들과 범죄 집단들에 의해 범죄와 폭력 등이 늘어나면서 마치 지구 인류의 종말이 다가온 것처럼 지구는 혼란 그 자체였다.
달 기지를 공격한 에일리언들은 그들의 첨단 과학기술로 태양계 내 사람이 거주 중인 달과 지구, 화성만이 아니라 수성부터 명왕성까지 태양계 모든 행성과 위성들을 분석 중이었고, 분석된 지금까지의 데이터만으로도 그들이 지구에 정착하여 살 수 있다는 결론을 일차적으로 내렸다. 그래서 먼저 그들이 타고 온 우주전함과 운송선들의 에너지 동력을 얻기 위해 달 표면에 쌓여있는 헬륨쓰리를 이용하기로 결정하였고, 오랫동안 인류와 함께 존재하고 있던 여러 동식물들뿐 아니라 눈으로 보이지 않는 미생물과 세균류들이 그들의 생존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를 추가 분석하는 데 몰두하며, 추가적으로 그들의 생존에 문제가 될 수 있는 다양한 바이러스 연구를 위해서 그간 사람들에게 치명적인 영향을 미쳤던 바이러스에 대한 데이터를 얻기 위해 대형 병원과 세계적인 바이오 회사의 연구소와 데이터 센터를 해킹해 자료를 분석 중이었고, 먼저 분석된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서둘러 그들만의 백신과 치료제를 만들고 있었다. 에일리언 과학자들은 치명적인 바이러스에 대해 확실한 분석을 위해서는 사람들을 납치해 임상실험 등이 필요하다고 결정을 하였다. 한편 에일리언 리더들은 그들이 타고 온 많은 수의 우주선들이 지구인의 군사공격에 안전할 수 있도록 위험하게 지구와 달의 상공에 떠 있는 것보다 화성 정도의 거리에 있는 것이 안전할 것으로 판단하여 지구 침공을 위한 모든 준비가 되기 전까지 화성을 임시기지로 활용하기로 결정하면서 화성 지형 중 메리너 계곡 아래에 그들의 함선과 운반선들을 착륙시키고 임시기지를 구축하기로 하였다. 화성 메리너 계곡은 길이가 사천 킬로미터에 이르고 깊이가 최대 칠 킬로미터나 되는 지형으로 그들의 다양한 우주전단들이 은신하고 시스템들을 점검하기에 아주 적절한 지형이었다. 그래서 화성에 사람이 거주하기 위해 준비 중인 화성 임시 기지의 사람들 모르게 에일리언들은 서둘러 메리너 계곡에 화성기지를 구축하였고, 모든 분석이 끝나고 공격 준비가 마무리되면 먼저 인류가 정착하여 살고 있는 달을 정복한 후 지구를 정복하기로 결정하였다. 한편 그들이 지구 정복을 위해 화성 임시기지에서 준비하던 중 지구인들이 그들에게 보내는 다양한 전파 신호가 그들의 레이더에 잡히게 되면서 그들의 과학자들이 분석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지구인들이 보내는 다양한 신호가 분석되기 시작하였다. 지구인들은 지구를 방문한 에일리언들을 환영한다는 메시지를 정확히 분석하였다. 그들이 분석한 메시지들은 지구인들은 전쟁을 원하지 않고 평화를 원한다. 메시지를 확인하고 분석하게 되면 지구에 회신을 해달라.
에일리언들은 계속되는 이러한 지구의 메시지들을 확인하고 분석하게 되면서 그들 내부에서는 강력한 공격으로 빠르게 지구를 정복해야 한다는 강경한 분류와 서로 싸움을 하게 되면 양쪽 다 피해가 심하게 되니 먼저 대화를 통해 평화적으로 지구를 비워달라고 먼저 협상해야 한다는 분류로 나누어지고 있었다. 과연 안드로메다 에일리언들은 지구인들과 평화적인 방식의 대화를 시작할 것인가? 아니면 강력한 그들의 공격력을 이용하여 지구와 우주전쟁을 시작할 것인가?